안녕하세요. 한반도 건강공동체 준비 책에서 저는 감염성 질환에 대한 준비 챕터를 맡았던 이혜원 강사입니다. 저는 현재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인문사회의학 교실 객원교수로 있습니다. 목차를 보시면 북한 보건의료 영역과 특히 감염성 질환 영역에서의 SDG 지표들에 대한 내용을 먼저 다룰 거고요. 그 다음에는 질병 부담이 높은 질환 중에서 결핵 그리고 간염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다룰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북한의 예방접종 그리고 백신 공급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북한 보건의료 영역의 SDG 지표들을 보여주는 그래프를 제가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제시를 하였습니다. 2000년에서 2020년까지 특히 이제 초록색 부분이 보건의료 영역에 있어서 전체 9개 그리고 4개, 13개의 지표들의 변화들을 본 건데요. 그 지표들 중에서 2020년까지 계속 지표 수준이 많이 낮고 특히 남한 그리고 다른 지역 전 세계의 평균과 비교했을 때 그 지표가 여전히 낮은 지표들을 붉은색으로 제가 숫자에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핵의 발생률, 그리고 30에서 70세 사이에 심혈관 질환, 암, 당뇨병, 그리고 만성호흡기 질병으로 인한 사망 확률, 그리고 교통사고로 인해서 사망하는 수, 대기 오염에 노출된 도시 지역의 인구, 이렇게 네 가지를 좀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게 SDG 지표에 대해서 같은 잣대로 전 세계 국가를 평가한 보고서가 매년 발간되고 있는데, 그 보고서에서도 동일하게 특히 앞에 세 개의 지표들이 상당히 안 좋은 수준으로 계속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들을 봤을 때 감염성 질환에 있어서는 결핵 부분이 좋지 않은 수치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 비감염성 질환, 만성 질환에 있어서 질병 부담이 상당히 높은 부분, 그리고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 외상에 의해서 외상이 있을 때 그 치료를 받고 그 결과 사망에 이르지 않는 그러한 의료 수준이나 시스템의 부족, 이러한 보건의료 영역에서의 부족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슬라이드를 설명을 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MDG에서 이제 SDG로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건의료 영역에서의 목표점들이 변화가 되었죠. 2015년 전까지 그리고 2015년 이후 2030년까지. 그런데 SDG로 보건의료 영역에 있어서 지표가 바뀌면서 영역을 상당히 확장을 시켰습니다. MDG goal에 있어서는 아동 사망, 모성 사망, 그리고 감염성 질환 퇴치 딱 포커스를 한 세 개의 영역에서 지표 설정을 하고 목표를 설정을 했었는데 SDG로 바뀌면서 그 영역이 상당히 많이 확장이 됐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모성사망, 모자보건, 그리고 감염성 질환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제는 좀 더 확장된 개념에서 보건의료의 전체적인 수준을 보고 있는데, 따라서 그전에는 감염성 질환이나 모자보건과 관련돼서 어려움이 있는 국가들이 많은 수혜를 얻었고 많은 인도적 지원과 북한 역시 대북 지원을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그 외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많은 관심을 전 세계적으로 갖지 못했었고 그거에 대한 결과들이 지표로 좀 확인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좀 이 슬라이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핵은 여전히 높은 질병 부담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장 슬라이드를 보시면 이제 이 슬라이드가 실제 2020년 전 세계 SDG goal과 관련된 레포트들을 국가별로 평가한 보고서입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결핵의 발병률에 있어서 빨간색으로 확인이 되고 만성질환에 의한 사망에 있어서도 여전히 나쁜 점수를 보이고 있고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도 좋지 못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북한에 있어서 지금 감염성 질환뿐만 아니라 여러 영역에 있어서 의료 수준의 향상 개선이 많이 필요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번 장에서는 감염성 질환을 위주로 보도록 할 건데 그 다음 그래프에서는 감염성 질환의 SDG 지표들을 확인하였습니다. HIV, 에이즈의 보고는 계속 0건으로 북한에서는 보고를 하고 있어요. 그건 변함이 없고요. 결핵이 보시면은 10만 명당 513명의 발병률을 보이고 있어요. 그 수준을 보면 ROK 한국과 비교했을 때 2019년 자료인데요. 거의 9배 정도 수준이 있죠. 이게 점점 벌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른 이제 지역들, 아프리카라든지 그 CLO 지역, 유럽 지역, 그리고 서태평양 지역, 여러 지역들 그리고 전 세계 수준과 비교했을 때도 북한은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함없이 결핵으로 인한 질병 부담이 가장 높은 30개 국가의 북한은 계속 포함이 되어 있어요. 북한으로 인도적 지원이 되었던 보건의료적 영역에 있어서 결핵이 굉장히 큰 영역을 차지하고 있음에도 결핵으로 인한 질병 부담, 여기에서는 발생률만 보기는 했지만 유병률, 사망률 모두 호전이 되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보건의료의 감염성 질환과 관련된 관리 시스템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의 결과이기도 하기 때문에 시스템적 개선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말라리아는 사실 여기 보시면 2018년 자료이기는 한데 0.2, 1000명당 0.2의 incidence 발생률을 보이고 있는데 수치가 나쁘지는 않아요. 북한의 경우 말라리아와 관련돼서는 2000년 초반까지 상당히 가파르게 발생률, 유병률이 증가를 했었어요. 2002년부터 2007년까지 WHO에서 지원을 상당히 광범위하게 했었고, 2008년부터 2011년까지 한국 우리나라에서 특히 경기도와 함께 남북 공동 말라리아 방역 사업을 시행을 했었고요. 그 이후부터는 글로벌 펀드에서 결핵과 같이 말라리아 지원을 하고 있는데 그 지원 성과가 상당히 좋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B형 간염 항원 유병률 5세 이하 아동에 있어서의 퍼센테이지도 2019년 자료에 보면 0.2%로 결코 높지 않습니다. 한국과 비교했을 때보다야 높지만 이 부분은 예방접종의 좋은 성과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뒤쪽에 예방접종과 관련돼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는 하겠는데, 5세 이하 아동에 있어서는 만성 B형 간염의 항원의 유병률이 상당히 낮다라는 것을 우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표적인 지표들을 저희가 보았고요. 이제 결핵부터 다시 좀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핵 관련 슬라이드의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리는 게 북한이 결핵 발병에 영향을 주는 이제 다른 질환이라든지 위험 요인들을 비교를 했을 때에 여기서는 5가지를 우선 봤어요. 알코올 오남용, 그리고 당뇨, HIV, 에이즈, 흡연, 그리고 영양결핍. 5가지의 요인을 봤을 때 영양결핍의 위험 요인이 상당히 상대적으로 매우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결핵에 영향을 주는 보건의료 외적인 요인들을 살펴봤어요. 여기에서는 연료 사용과 관련돼서 특히 음식을 하거나 식사를 준비할 때 어떠한 재료를 사용해서 연기에 노출이 되느냐 아니냐의 여부, clean fuel 같은 경우, 그리고 영양 상태, nutrition, 그리고 도시 내에서 빈민가에 얼마나 결핵 환자가 있는지, 그리고 social protection, 얼마나 사회적으로 이제 실질적으로 관리가 되고 보호될 수 있는지, 빈곤, poverty, 그리고 수입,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영향 요인들을 봤어요. 근데 이게 점수가 높을수록 좋은 건데 상당히 낮은 점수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 대부분은 자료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nutrition에 대한 자료와 clean fuel과 관련된 자료만 보이는데요. 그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 이게 결핵 고위험 국가, 질병 부담이 높은 30개의 국가들을 비교를 했을 때 북한을 제가 표시를 했어요. 북한 같은 경우 영양 결핍의 요인이 다른 요인에 비해서 다른 국가들과도 비교했을 때 상당히 높다라는 것을 전체적인 그래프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자체도 상당히 미약하고 보건의료 외적인 요인에 있어서 수준이 영향을 줄 수 있는 조건이나 요인들이 상당히 악조건 속에 있다라는 걸 다른 국가와 비교했을 때도 확인을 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자, 북한 결핵의 유병률과 사망률을 좀 볼 수 있도록 그래프를 넣었는데요. 2015년, 16년에 이루어졌던 유병률 survey의 자료이기는 하지만 여기 보시면 여성과 남성의 비교, 그리고 연령별로 봤을 때, 그리고 도시 시골을 봤을 때 그 비교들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연령대로 봤을 때 40에서 50세 사이에 유병률이 가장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경우 그리고 선진국의 경우 많은 경우는 면역력이 떨어지는 고령층에서 결핵 환자의 수가 늘어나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젊은 층에서 많다라는 것은 지역사회에서도 환자가 관리되지 못하고 실질적으로 세균이 확산되고 퍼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을 이 자료들을 통해서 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핵과 관련돼서 계속해서 많은 지원이 외부에서 이루어졌었고 오랫동안 이루어졌지만 사실 결핵의 유병과 관련돼서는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상당히 많고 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개선되지 않는다면 단지 약물 치료에 의해서만은 결핵이라는 질병을 잡기에는 어렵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고, 이게 사실 MDG에서 SDG의 골로 바뀐 부분하고도 일관되게 볼 수 있는 부분인데, 하나의 질병을 볼 때 그 질병만을 포커스하기보다 그 사회 전반, 그 질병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많은 요인들이 함께 개선이 되어야 그 질병 부담이 낮아질 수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결핵 그 대표적인 질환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그 슬라이드는 사망률인데요. 결핵으로 인해 사망한 숫자의 트렌드를 보여준 건데 상당히 이제 좋은 부분은 2016년까지 계속 감소 추세를 보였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북한 결핵과 관련돼서 HIV는 지금 0건으로 지금 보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국가의 경우에는 HIV와 관련돼서 결핵 사망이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지만 북한은 영양 결핍과 많은 연관성을 갖고 있고 또 많은 연령대가 이제 젊은 층에 있었잖아요. 젊은 남성층에 있었는데 젊은 남성에서도 사망이 증가한다는 거는 그 층에 있어서의 면역력이 떨어질 정도이면 영양 결핍과 관련돼서 문제는 분명히 있을 수 있겠다라는 추정을 해봅니다. 물론 지금 2017년 이후의 자료가 지금 보고가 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하나의 추세만으로는 실제 식량 부족이나 영양 결핍과 결핵을 연관시키기에는 자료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대북 제재의 문제라든지 태풍, 가뭄, 홍수와 관련돼서 식량 부족과 연관돼서 영양결핍에 의한 질병의 영향, 이러한 부분들은 분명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봅니다. 다음 슬라이드는 이제 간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의 첫 번째 그래프는 전 세계적으로 간염, 결핵, HIV, 말라리아의 연도별 사망률을 비교해 본 건데요. 간염 이외의 다른 감염성 질환들의 사망 추세를 보면 모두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이 질환들은 MDG goal 때 되게 타겟팅 되었던 질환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간염의 경우에는 다른 질환하고는 다르게 만성적으로 약물 치료를 하면서 약물 치료 자체의 기간도 상당히 길고 완치율도 높기 어렵고 약품 자체에 대해서도 고가이기 때문에 치료가 상당히 쉽지가 않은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질병의 질병 부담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백신에 의한 예방, 감염이 확산되지 않게 하기 위한 수직 감염의 예방이 상당히 중요한 전략으로 손꼽히고 있는데, 밑에 슬라이드를 보시면 한국도 역시 B형 간염의 유병률, 특히 5세 이하 아동에서 B형 간염 항원 양성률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했던 전략이 바로 백신 접종이었습니다. 백신 접종이 시작됐던 94년 이후에 아동에 있어서의 항원 양성률이 상당히 줄어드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산모들에게 주산기에 항체 여부, 항원 여부를 확인해서 실제 양성 산모에게 있어서는 적인 치료를 하는 프로그램이 더욱더 수직 감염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북한도 역시 중요한 전략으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5세 이하 북한 아동의 B형 간염 항원 양성률이 0.2%로 상당히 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은 예방접종과 관련돼서 북한이 2004년 이후 가비에 의해서 신생아에게 B형 간염 백신 접종을 함으로 인해서 수직 감염이 어느 정도 예방이 되는 그 효과들이 보인 결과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것은 상당히 좋은 그 개선된 수치이고 예방접종의 결과이고, 이러한 예방접종이 계속 지속되어야 함을 또 보여주는 수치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그 다음 슬라이드가 북한 보건성의 B형 간염 예방 관리를 위한 정책 그리고 이제 관련 전략들을 제가 따온 건데요. 여기서도 역시 신생아 접종과 관련돼서 중요성을 볼 수가 있고, 보시면은 신생아 접종 시기가 개선되어야 한다. 백신을 보관하는 콜드 체인에 있어서의 보관 개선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어른들에게 있어서는 catch-up 백신, 따라잡기 백신 캠페인이 필요하다. 이제 이러한 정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원래 수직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B형 간염의 이제 예방 접종이 가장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출생 이후 24시간 이내에 접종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데요. 그러려면은 사실 접종이 이루어지는 가장 말단부의 의원, 병원에서 상시적으로 백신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보관을 할 수 있는 역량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이 뒤에서 제가 백신 공급 콜드 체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 텐데, 리 단위까지는 그 냉장 보관 시스템이 잘 이루어져 있지 못한 것으로 파악돼요. 따라서 필요할 때 바로 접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현재로서는 안 되고 있지 않나라고 추정을 해보고요. 그러한 콜드 체인의 개선이 또 필요하다는 부분을 전략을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이 북한의 이제 예방접종과 백신 공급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보시면 45년도부터 북한도 예방접종 서비스를 시작을 하였고, 상당히 오랜 기간 자국에서 백신을 생산하고 접종을 직접 하였습니다. 고난의 행군 이후부터는 공장 가동 자체가 어려운 것으로 추정이 되고 실질적으로 예방접종률이 매우 많이 낮아졌었고요. 그래서 WHO의 지원을 받고 외부의 지원을 통해서 예방접종 프로그램을 다시 구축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97년도에 EPI가 시작이 되고요. 처음에는 WHO 유니세프의 지원으로 시작이 되었지만 그 이후 가비의 지원을 전폭적으로 받으면서 5개의 질환을 한 번에 예방하는 이제 펜타 백신이 들어오고, 그 외에 아까 말씀드린 B형 간염 예방접종도 들어오고, 그래서 현재 필요한 예방접종의 백신은 가비를 통해서 모두 지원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 장을 보시면 95년, 6년, 7년 급속히 떨어지는 예방접종률이 점차 WHO와 유니세프의 지원에 따라서 올라가고 2002년 가비의 지원과 함께 접종률이 확 올라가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Hep B, B형 간염 같은 경우 2004년부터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접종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제가 이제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DTP의 경우에는 3차까지 예방접종을 해야 하는데 3차 예방접종률을 보고 사실 그 나라의 예방접종 시스템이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를 하나의 지표로서 사용해서 추정해 보는데요. 북한은 이제 DTP 3차 예방접종까지도 상당히 높은 접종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시스템 자체는 상당히 잘 돌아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이것이 결국 지금 코로나 상황에 있어서 백신 접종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가 다 실감하고 있는데, 북한의 경우에도 백신이 들어갔을 때 접종률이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예측을 할 수 있는 자료이기도 합니다. 콜드 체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도 단위에서 중앙 냉장실을 가지고 있는데 한 3개월 정도 수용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고, 시 단위에서는 한 1개월 정도 수용하고, 결국 실질적으로 백신이 이루어지는 곳은 리 단위이거든요. 더 낮은 단위. 그러니까 시까지 나오는데 거의 한 한두 시간 정도 이동을 해야 할 텐데, 그 거리를 보통은 자전거를 타서 아이스백을 가지고 직접 호담당 의사들이 와서 그 지역에 필요한 단위만큼 가지고 백신을 가서 당일날 바로 접종을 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이게 좀 outdate 되긴 했는데 우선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생아 접종, 실제 산모가 출산을 하는 그 시점에 바로 백신이 없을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콜드 체인의 개선, 결국 이것이 앞으로 코로나든 다른 백신에 있어서의 원활한 시스템이 작동이 되고 적절하게 작동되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있어서 개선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방접종 기록과 관련돼서 아직 전산화되지 않았다라는 내용도 확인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보면은 이제 코로나 확산이 되고 난 2020년 이후에 노동신문, 북한의 노동신문들을 비교를 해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 구역인민병원이나 종합진료소를 비롯해서 이제 많은 보건기관의 비상방역 정보체계 구축을 위한 설비를 구비했다. 그리고 모든 방역소의 정보망 가입을 위한 노력들, 그리고 비상방역 정보체계의 그 위생방역소들이 모두 가입이 되고 실질적으로 보고를 하고 그 체계를 통해서 신고를 하고 소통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고 있다, 마련했다. 그렇게 신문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지 소통 채널을 위해서 만들어진 체계인지 실질적으로 데이터들이 신고 체계처럼 데이터들이 보고되고 등록되는 시스템인지 구체적으로 알기는 어렵지만 이러한 전산화 작업들이 어느 정도 북한 내부에서도 이루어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슬라이드는 이렇게 제가 마무리를 했는데요. 북한의 감염성 질환과 관련돼서 많은 지원도 이루어졌던 분야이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잡히지 않은 질환, 결핵과 같은 질환, 특히 결핵은 이제 내성 결핵이 현재 문제인데 그러한 질환도 있고, 또 많은 혜택을 받아서 실질적으로 좋은 개선을 보였던 백신과 관련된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감염성 질환은 감염성 질환에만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부분을 간과해서도 안 되는 영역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약 부분은 제가 이제 네 가지로 정리를 하였는데요. 요건 한번 살펴보시고요. 감염성 질환에 대한 준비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